유튜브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제 신규로 나온 고대 던전 적월의 혼원궁을 이제 공략하려고 이제 방송 진행합니다. 다른 분들이 먼저 많이 했는데 한번 뒤늦게라도 도전합니다. 일단 이렇게 멤버를 이제 구했습니다. 이제 거의 다 이제 고렙이죠, 고렙. 홍문 86. 센 분들을 이제 구했기 때문에 한번 시원하게 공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참하게. 일단 이번에 전설이랑 고대 이렇게 나왔죠, 신규로. 고대 치르광, 이제 전설 치르광 이렇게 두 개가 나왔습니다. 두 가지 난이도. 네, 전설 난이도부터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던전 생성. Let's go let's go. 던전 생성. 네, 고대 난이도로 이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let's go. 이거 똑같이 비탄의 금은기 양쪽 방향 아무데나 가서 잡으시면 됩니다. 그냥 똑같아요. 고대 난이도랑 전설 난이도 차이는 그냥 몬스터 강력함 차이밖에 없습니다. 패턴 차이는 없어요. 패턴은 똑같습니다, 전설이랑. 그래서 먼저 전설을 도전하면서 패턴을 마스터하는 게 좋아요. 숙지하는 게 좋죠. 이렇게 잡아주면 됩니다. 이제 잡아주면 또 이제 이렇게 포탈 타주고 위로 올라가는 거죠. 위로 올라가지고 이제 나머지 이제 비탄의 경비병 잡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다 잡아주면 이제 상자가 나오죠. 상자 보면 돼요. 이렇게 상자가 나오면 이제 이렇게 상자를 부셔줍니다. 그러면 열쇠가 나와요. 열쇠는 자동으로 이제 이렇게 장착이 돼요. 이제 감옥 문이 열립니다. 그래서 지름길이죠, 지름길. 이렇게 됐고 이제 똑같이 2차원의 균열서 부셔주면 됩니다. 이제 최종 보스 남았죠. 이제 최종 보스 치르광, 저거래 치르광. 두려운가? 내가 두려운가? 예, 두렵습니다. <laughs> 보스 공략하기 전에는 이제 이렇게 만찬을 먼저 깔아줍니다. 시작하기 전에 만찬을 먼저 깔아줘. 생명의 수단이잖아, 우리의. 이제 됐으면 이제 공격합니다. 시작하면서 이제 공격 강력한 필살 스킬들 다 써야 돼. 각 직업들의 이제 강력한 스킬들을 다 쓰면 됩니다. 이제 혼의 기억이 소환되었습니다. 이게 뜨면 혼의 기억으로 들어가도 되고, 예, 들어가면 이제 칠흑의 사념체를 없애면 되죠. 이렇게 언능 잡아주는 게 좋아요. 빨간 게이지가 이제 찰수록 아픕니다.
이게 장판을 이거 피해줘야 돼요. 이거 장판이 이제 위에 있으면 이제 아픕니다. 이제 빨간 게이지 차기 전에 나와야 돼요. 나오기 전에 이렇게 안전한 곳에서 나와야 됩니다. 장판 위에서 나오면 죽어요, 죽어. 체력이 없어져갖고. 장판 위는 아프기 때문에 예, 장막계 이제 가서 이렇게 막아주면 됩니다. 자, 근데 잠깐 외곽 쪽에 밟았는데 체력이 없죠, 제가. <laughs> 외곽 여기 밟으면 엄청 아파요, 방금처럼. 이렇게 또 막아주면 되고. 이제 흡수한다고 이제 알림이 뜨면 여기서 이제 기절 스킬 쓰거든, 얘가. 근데 뒤구르기 한번 써. 좀 빨리 썼죠? <laughs> 뒤구르기를 좀 빨리 써가지고 기절 맞아버렸네. 근데 여기서 이제 구슬을 흡수한 공격을 해요. 여기서 이제 구슬을 흡수한 공격을 하니까 엄청 아픈 거예요. 구슬을 많이 안 막으면 이렇게 아픕니다. 죽었네요. <laughs> 이제 갈 때 이제 이속 이렇게 껴주고, 날아갈 때 이제 바꿔주는 게 좋아요. 근데 좀 빠르게 갈 수 있으니까 백업을. 리셋 안 됐다. 오케이.
Nice.
야, 딱 맞춰서 왔어요. 딱 맞춰서 와가지고 리셋이 안 됐습니다. 다행히. 예, 좀 제가 버티면 돼요. 이제 파티원들이 오기 전까지 빨리 버티면 돼. 이제 장판 구간이 시작돼가지고 아파요, 아파. 최대한 살아남아야 되는데 속도가 너무 느려졌는데? 야, <laughs> 이거 최대한 이제 장판 다 피해야 돼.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잘 피해줘야 됩니다. 와, 살아남았죠? 근데 무적기 잠깐 한번 쓱 돌려주고 이런 식으로 살아남습니다. 살아남는 게 중요해요. 혼자 남았을 때는. 한번 맞게 이제 무적기 한번 더 써주고. 이거 잘 살아남죠? 이 정도면? 타, 타, 타. 이렇게 딜도 넣어주면 이제 일석이조. <laughs> 네, 딜 좀 넣어주면 일석이조죠. 이제 장판 구간 또 시작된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제 외곽에 이제 빨간색 장판이 보이면 이제 시작된 거예요. 이게 칠흑의 사년체라 던지는 장판 공격이랑 겹치니까 많이 어려워. 같이 날라오죠? <laughs> 하나라도 막아주면 이따가 이제 공격이 덜 들어오기 때문에 또 하나 더 막았죠? 이제 끝났을 것 같아. 왠지. 구체 구간이 끝났죠, 이제. 이제 끝났으면 이제 기절 스킬을 씁니다. 이렇게. 다 쓰기 전에 무적기 한번 써. 그러면 기절 안 걸려. <laughs> 무적기 한번 쓰면 이제 기절 공격은 안 들어오는데 이제 구슬 흡수한 공격을 시작해요, 장판. 근데 여기서 거의 대부분이 죽어요. 이렇게 체력이 없어졌죠?
이제 운이 좋긴 해야 되고 무적기를 잘 써야 돼. 체력을 유지를 잘하면 이제 이렇게 살아남아요. 처음에 이제 체력을 유지하면 기절도 안 걸리면, 기절을 안 걸리는 게 중요하긴 해요. 장판 이제 잘 피하면 되고, 이렇게 순조롭게 하면 이렇게 빨리 깹니다. 네. 아, 이렇게 해서 고대 난이도는 이렇게 무사히 클리어했습니다.
옛날 루나모파 시절 좋아요.
형님이시니까 또 다들 수고하셨습니다.